미쳤어. 야, 사이클 돌았다 이거. 걷어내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 파워카드. 다 파워카드냐. 다 파워카드야. 자, 지금 웬만한 엘리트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엘리트를 많이, 많이 잡을 수 있는 곳으로 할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베스트는 이렇게 세 번 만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다른 경우의 수가 없네. 그럼 이렇게 가는 걸로? 이렇게 가는 걸로? 상점도 두 번 돌릴 수 있어. 좋아. 아니면 이렇게. 이거밖에 없네요. 올포원이 뭔데요? 올포원이 뭐죠? 타격, 다 버려. 아까 저도 새로운 덱인데 약간 지금 완전 다 파워 덱이야. 나 지금 보면은 다 파워야. <laughs> 학습. 그 다음에 드로우, 카드, 파워 아니면 드로우야. 파워 아니면 드로우. 아니면 영창. 축전기, 탐색 2개, 축전기, 폭풍, 조각, 그 다음에 인공지능, 기본 카드 이런 거 다 제거해줘야 돼. 폭풍, 기계학습, 걷어내기, 탐색 좋다. 자, 창의적인, 에너자이저, 탐색 가져오고, 탐색, 하나를 위한 모드. 아하. 아, 그거 좋긴 한데 저 이거 완전 새로워요. 뭔가 컨셉이 새롭게 짜져버렸어. 그 다음에 조각 모음, 창의적인 인공지능 가져오고, 에너자이저 써주고요. 일단 축전기 써주고, 좋아. 창의적 인공지능 좋고, 축전기 써주고, 조각 모음 써주고, 영코 가져오고, 다시 시작해! 제기 써주고, 냉정함 써줘야겠는데? 아, 빙하 써줍시다. 아니야. 냉정함 써주고, 그 다음에 지금 방어, 공격력 9 됐거든? 이제 공격해주자. 파지, 공격. 그 다음에 공격. 공격력은 왜 15지? 야, 개꿀인데? 첫 턴에 그냥 다 죽어버렸죠? 가져갈 카드가 걷어내기? 걷어내기 정도? 아, 근데 걷어내기도 너무 많이 가져왔단 말이야. 근데 걷어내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가져갑시다. 카드 한 장을 강화합니다. 빙하, 번개구체, 파지직. 코스트 줄여주는 거 하나 가져갈까? 아니면은 방어를 올려줄까? 빙하. 빙하 가져가는 것보다 지금 코스트를 줄여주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 가져갑시다.
공격 카드 얻을 때마다 강화한다. 아, 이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축전기? 임펄스, 임펄스 괜찮다. 축전기 임펄스. 축전기 임펄스. 그 다음에 제거로 수비 카드 제거해주고. 아, 돈이 아직 600원이나 남았는데? 돈 600원 남았어. 공격 카드 필요 없을 것 같고, 이것도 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카드를 드로우하는 거. 이거 버려주고 드로우 카드 뽑아주고. 미래 예지? 딱히 가져갈 건 없어. 상점이 여기 하나 또 있고 위쪽엔 없네. 여기다 돈 다 써야 되네. 자, 버려. 자, 이거 드로우 완전 좋죠. 드로우 완전 좋아. 폭풍, 기계학습, 조각모음, 걷어내기, 냉정함, 에너자이저 써주고, 축전기 써주고, 번개, 다시 시작해? <laughs> 다시 시작해. 자, 탐색해서 축전기, 탐색 가져오고, 탐색으로 나 그거 어디 갔어? 인공지능 축전기 가져오고, 일단 파지직 써버리고, 제기도 써버리고, 축전기, 축전기, 창의적 인공지능, 걷어내기 써주고, 타격 써주고요. 혼돈 써주고, <laughs> 혼돈 써주고, 공격. 이렇게. 아, 미쳤어. 사이클 아주 그냥 미쳐버렸는데, 이거? 자, 파워, 이풍당당, 임펄스 끝. 찍기. 찍기는 지금 필요 없을 거고, 선천성도 이것도 필요 없고, 필요 없네. 필요한 게 없어요. 다시 한번 보자. 필요한 거 없어. 여기서 돈 다 써야 돼. 어? 스킬 카드를 선택합니다. 축전기, 냉정함. <clears throat> 지금 데이터 디스크가 엄청 개꿀이잖아. 그 다음에 이거로 탐색 가져온다. 그러면 이거 거의 끝났죠. 그 다음에 버려주는 걸로 수비 카드 아니면 타격 카드 버려주면 될 것 같아. 타격 카드 버려주고. 돈 알뜰하게 아주 잘 썼어. 돈 다 썼다. 자, 가자. 오늘 이거 두 줄 만들자. 이거 파워카드, 이거 유물 두 줄 만들자. 버릴 것도 없어. 심지어 버릴 것도 없어.
자, 폭풍, 기계학습, 창의적 인공지능, 탐색으로 에너자이저, 축전기 가져온다. 에너자이저 써주고 축전기 써주고 다시 시작해. 걷어내기 한번 써주자. 자, 축전기, 혼돈, 임펄스, 냉정함. 자, 재기 써주고 파괴 써주고 냉정함 하나 다시 써줘. 조각몸 좋죠. 타격 써준다. <laughs> 미쳤는데? <laughs> 아, 폭풍 또 나왔어. 폭풍 나와주고 축전기 써주고요. 번개구체 써주고 파지직 써주고 걷어내기로 다시 드로우 해줘. 혼돈 다시 써주고 재기 써주고요. 임펄스 써주고 탐색으로 가져올 거 있나? 딱히 가져올 건 없어. 드로우를 할까? 드로우를 가져가자. 드로우 해주고 드로우 해줘. 번개구체 좋고. 자, 수비, 야, 미쳤어 지금 데미지. 타격 갑시다. 자, Hello World 좋고, 임펄스 좋고요. 혼돈 좋고요. 파지직 좋고요. 재기 가져가고. 왜 코스가 남지? 타격 가져. 아, 피 달았네. 아, 근데 괜찮아. 조각몸 가져와주고. 구체, 구체. 걷어내. 끝났다. 이거 끝났죠. 끝. 멈추지 않는 팽이. 아, 이거 내가 원하는 거지. 무작위 공격 카드를 가져옵니다. 아, 자, 나 이거 안 먹었구나. 아, 이걸 안 먹었네. 바보같이. 이거 아직 안 먹었구나. 아, 이것 때문에 이걸 못 먹는다. 가져갈 건 없어. 자, 이거 과일 주스 먹어주고요. 버릴 게 또 없어. 버릴 게 또 없는데? 탐색으로 에너자이저랑 탐색 가져와. 탐색으로 창의적 인공지능, 그리고 조각모음 괜찮다. 에너자이저 써주고, 조각모음 써주고, 창의적 인공지능. 폭풍 안 썼다. 이거 써주고, 기계적인 학습 써주고, 빙하 써줘. 자, 팽이죠? 가져와. 임펄스 써줘. <laughs> 임펄스 써주고, 재기 써주고, 파지직 써주고요. 아, 걷어내기. 좋아, 좋아, 좋아. 축전기, 이중시전, 번개구체, 타격 써줘. 냉정함 써주고, 축전기 써주고, 수비 써주고. 야, 이거 미쳤어. 사이클 그냥 다시 시작 가져와. 임펄스 써줘요. 아, 잠깐만. 이거 냉정함이 나왔겠다. 냉정함 가져올게요. 엘리트 다시 만나러 갑시다. 자, 이거 또 가져올 거 없죠? 버릴 거 없고, 버릴 거 없죠? 자, 에너자이저 먼저 써주고, 폭풍 써주고, 탐색으로, 탐색에 창의적 인공지능, 탐색으로, 축전기 두 개 가져와. 기계학습 써주고, 조각모음 써주고, 축전기 써주고, 창의적 인공지능 써주고, 축전기 써주고, 다 영포야. 타격 써주고, 이중시전 써주고, 걷어내기, 재기, 혼돈, 다 써줘. 좋았어. 아, 너무 좋은데? 거의 무한 사이클이죠, 지금? 폭풍 또 있어. 폭풍 좋고, 번개구체, 걷어내기 해주고, 파지직 써주고, 임펄스 써주고. 와, 미쳤다 이거. 펜촉에 피가 담긴 병. 딱히 뭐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뭐 나쁘진 않다. 엘리트 여기 또 만날 수 있거든? 호화로운 베개. 아, 이제 한 줄 꽉 채웠다. 한 줄 꽉 채웠어. <laughs> 한 줄 꽉 채웠고, 업그레이드 뭐가냐. 업그레이드도 거의 다 했어. 빙하 가줄게요. 아, 코스트 줄여주는 걸로 할 걸 그랬다. 광기 카드. 아, 광기 카드 가져갈게요. 광기 카드 필요 없는데. 걷어내기 하나? 하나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 폭풍 써주고요. 탐색으로 에너자이저에 탐색 가져오고, 에너자이저 써주고, 탐색 써주고, 창의적 인공지능, 그리고 축전기 가져와.
기계학습 써주고, 축전기 써주고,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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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전기 가져오고, 냉정함, 조각모음, 광기, 영코, 냉정함, 축전기, 임펄스, 번개구체, 타격, <laughs> 광기, 버려, 재기, 이중시전 써주고, 빙하 써주고요. 혼돈 써주고, 계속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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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다시 시작. 파지직 써주고, 다시 시작해서 0코짜리 가져올 수 있나? 아, 파지직 좋고요. 끝났다 이거. <laughs> 미쳤는데? 야, 계속 밀려나네? 두 줄이 안 되네요. 옛날에는 두 줄 갔었는데. 축전기 괜찮고, 기계학습도 괜찮은데? 축전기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하나를 더 뽑는 게 의미가 있을까? 축전기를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 근데 이것도 필요 없다. 축전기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어서 가져갈 건 없네. 기계학습? 잠깐, 보스 누구냐? 야, 보스 완전 쉽잖아, 이러면. 이러면 완전 쉽잖아. 냉정함, 재기, 기계학습. 아, 또 가져갈 게 없는데? 자, 탐색으로, 탐색에 에너자이저 가져오고, 에너자이저 써주고, 탐색 써주고, 그리고 창의적 인공지능, 그 다음에 축전기 가져와요. 폭풍 써주고요. 축전기 써주고요. 기계학습 써주고요. 그 다음에 기계학습 하나 또 써줘. 창의적 인공지능, 축전기, 냉정함, 재기, 혼돈, 타격, 냉정함, 다시 시작. 파워카드 없나? 파지직. 자, 방어력이 19, 9, 9거든? 빙하를 써준다. 자, 좋아. 방전기 이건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조각 먼저 쓰자. 네, 광기 2장 써주고요. 이중시전 써주고, 정전기, 타격, 임펄스, 혼돈. 아, 끝났는데? <laughs> 두 턴 만에 끝나버리죠? 힘 포션 필요 없고. 폭풍, 파워카, 야, 이거 폭풍 이거 좋거든요? 폭풍? 폭풍이 2장 있으면은 또 이거 사기거든.
자, 폭풍이 두 장이란 말이야. 이거 필요 없죠. 자, 탐색으로 다시 에너자이저랑 탐색 가져와. 에너자이저 써주고 탐색으로 뭐가 <laughs> 잠깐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창의적 인공지능, 그 다음에 축전기 가져와. 폭풍 두 장 써주고 기계학습 써주고 창의적 인공지능 써주고, 아, 잠깐, 축전기 써줘야 되는데? 기계학습 써주고 파지직 써주고 걷어내기. 자, 축전기, 광기, 조각모음, 타격, 타격 써줘. 다시 시작. 좋아. 자, 축전기, 타격, 타격, 혼돈 괜찮은데? 혼돈 괜찮아. 야, 너무 사기잖아 이거 지금. 버려, 필요 없어. 강화. 강할 거밖에 없고. 이중시전. 이중시전은 괜찮겠다. 미쳤어. 야, 사이클 돌았다 이거. 걷어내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 파워카드. 다 파워카드냐. 다 파워카드야. 자, 광기 써주고 폭풍 먼저 써주고 기계학습 써주고 이거 다시 와줘. 에너자이저 가져와. 에너자이저에 탐색. 에너자이저 써주고요. 탐색 써주고 인공지능에 다시 시작도 괜찮겠는데? 축전기 가져옵시다. 폭풍 써주고요. 기계 축전기 써주고 다 연고잖아. 축전기, 기계학습, 파지직, <laughs> 무한사이클, 임펄스 써주고요. 축전기 써주고 타격, 다시 시작. 좋았어. 광기 써주고 걷어내기, 이중시선 써주고 파지직 써주고 재기 써주고 번개구체 써주고 지금 수비를 할 필요가 잠깐만. 이거 다 써줘. 임펄스 좋죠?
약화 써주고. 자, 근데 방어가 좀 필요하겠네. 이거 완벽하게 깨자. 냉정함을 3장, 냉정함? 빙하 써준다. 냉정함 써주고. 조각몸 좋죠. 11. 냉정함 필요 없겠네. 얘도 써주자. 아, 타격. 걷어내기. 혼돈 좋다. 이중시전 좋고. 야, 첫 턴에 그냥 애들 막 다 죽었어 그냥. 창의적인 인공지능. 자, 잠깐만. 파지직 써주고, 임펄스 써주고요. 재기 써주고, 걷어내기. 혼돈 좋고, 타격. 왜 데미지 24냐? 끝났나? 아, 안 끝났어. 자, 끝나버렸죠 이제. 파지직. 아, 퍼펙트로 깨버렸는데? <laughs> 너무 쉽게 깼다 이거. 아, 역시 이 디펙트는 파워카드로 해줘야 된다. 자, 1471뎀. 자, 승천 8단계도 이렇게 간단하게 깼다. 와, 너무, 너무 쉽게 깼는데? 자, 완벽한 2개. 1471점.